그
하얀 거.
어, 그 하얀 거 완전 매일매일.
엄마 이거 핸드폰 어떡하지?
코를 왜 찍어?
여기다 넣어야 되는데.
넣어야 되겠어?
손에 해봐.
서원이가 넣어봐.
발.
오, 잘
핸드폰. 핸드폰.
야, 대호야, 준비해라.
아, 그게 못하네.
안 돼요.
얘 누구야?
이렇게
엄마한테
뛰어다녀, 뛰어다녀.
아, 그 안에 영훈이 언니.
내일 가자고.
영훈.
어제 아침부터 어제가.
떡 가져가세요. 인절미?
네, 그래 많은데.
아,
떡들 잠깐
영훈아. 영훈아. 이거 다 이거 쳤었다. 그리고 이거 쳤었어.
오빠 안 막히면 1시간이면 가나?
응.
아, 회 아까워.
한 시간 언니는 더 걸리지 않나?
우린 더 걸리지 않나 참?
한 시간이면 가, 그래도.
한 시간?
응.
엄마. 이거 회 아까운데. 엄마. 이거 아깝잖아, 회.
아유, 누가 먹을 사람 없어.
네가 다 넣고 가라 속에다.
뭐?
아, 회 아까워.
너 회는 이제 오늘 지금
싸가 먹을 거 있으면 넣어.
야, 회는 진짜 신선할 정도로.
배우 뭐 먹고 싶네?
초밥 아버지 갖고 갈래?
네.
가져와. 짤때.
나는 도시락
저거 아깝다.
엄마
조금씩 써야
성현아,
엄마도 가신대?
너 이거 네. 내복 얼른 입어. 다시. 내복하고
더운데.
아니, 차 타고 가면 추워. 엄마 히터 안 틀고 갈 거야.
엄마 나 이거 완전 더워.
왜?
아, 이거 아, 내가
이게 저보다 노스페이스보다 따뜻한데? 아니야?
이거 야상 아니야?
이거 언제 찍은 거야 이거?
야상 스타일.
돌 사진 찍은 거야 이게?
노스페이스보다 덜 따뜻하대.
어릴 때?
야상 오빠.
혜연아, 그냥 빨리 입어. 돌아오면 맞아, 야상 오빠.
무거워.
아니고 어머니 이거 이게 5개, 4개, 이렇게.
엄마는 조금만 혼자 없으면 갖고 돈 거죠.
이거 정말 대걸려.
응?
주머니 뭐 들고 다니는 거야?
근데 너 그거 먹을 것 같아? 너 내일 먹을 시간이 어디 있어? 새벽에 나가야 되는데.
아니, 이따가.
가서 또 먹는다고 밤에?
엄마 내일 도시락
엄마, 그거 뭐예요, 엄마?
아주 쟤 때문에 나까지 요새 새벽잠 못 자고 그냥 잠 설친다니까.
도시락 싸야 돼? 하루 그렇지 뭐.
그러니까.
뭐야?
아침을 맨날 굶고서 가잖아.
보온밥 보온
보고해.
아유,
야, 엄마 보내.
아유, 지가 알아서 가면 좋은데.
너 학교 다닐 때도 도시락 안 싸놨는데.
나 깨우고. 그러니까 아유 뭐 새벽에 막 새벽에 배고파 때문에도 일찍 일어나는데 쟤 때문에 또 더 일찍 일어나갖고 이제 새벽잠 못 자.
언니가 낮에 자.
아유, 낮엔 또 잠 안 와.
만두 언제 먹지?
목이 아프세요, 어머니? 병원에 가셔야 되겠는데, 그러면? 예?
뭐예요, 엄마?
너무 아파서 큰일 났네.
그거 목 디스크야 엄마. 저 물리치료 받아야 돼.
그러면 어머님
물리치료 얼마나 다녔어 요새.
맨날 다녔어?
서울에 한번 가보실래요? 척병원에? 예? 어머님?
병원까지
예? 척병원에요.
아니 거길 돌아가.
검사해보게, 검사.
그리고 그 꽃미남은 케이블에서 마지막 회 16화 그거 방송하고.
가야 해. 아이
내가 나 증상하고 똑같아 엄마. 나도 그랬었어. 그려. 막 뼛속까지 막 질질 막 저리면서 쑤시면서 아프지. 이게 더 심하면 엄지손가락까지 내려간대.
캡틴은 내년 1월에.
그럼 엄마 손끝까지 내려가는 거야. 나보다 더 심하. 나는 여기 팔꿈치까지 내려갔었거든.
저번에 공항에서 사연했어요. 장례식 같은 거 비행기 많이 찍는
물리치료 한 달.
그리고 영화도 연가시 찍어가지고 내년 6월에
만두는 어떻게 해요?
오, 영화도 들어가?
만두?
어?
만.
이게 뭐예요?
거기서 실제 나르는 뭐 그런 씬 찍었는데 마네킹 들고 막 그런 거 찍었어요.
손님들.
그리고 막 강가에 들어가가지고 찾는 연기 열심히 해가지고 막 카메라 바로 앞에 있어서 정면도 막 좀 찍히고. 근데 그때 마스크랑 모자 쓰고 있어서 경찰복 입고. 근데 좀 알아보기 쉽게 이렇게 턱 쓰고 마스크 쓰고.
너 인절미 먹을래?
근데 알아보기 쉬웠어요.
조금이니까
중간쯤에 조금 나올 거예요.
가서 얼려서 가져가.
아까 인절미 맛있는데?
응, 그치.
몰라, 내년에
맛있다고 해놓고 안 먹으니까. 아니야, 인절미는 맛있어.
또 하나 갖고 와.
형님. 떡.
야옹, 야옹, 야옹.
많아?
오빠가 야옹이야?
내가 봐도 맛있어.
야옹이다.
누가 그
잘했어.
하게 되겠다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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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아니 진짜 멋있어.
엄마, 오빠가 야옹, 야옹, 야옹.
뭐 하려고? 뭐 하려고? 뭐 하려고? 뭐 하려고?
자, 얼른 얼른 나 조금 이따. 누워 있어야 덜 아파.
네,
누워 있어도 아프고 아주.
엄마, 엄마.
막 짜증나지 엄마 막 그지? 신경 쓰이고 짜증나고 막 심란하고 막 그래.
간장을 넣어줘야 되잖아.